지금 이 땅에는 우리가 이름도 얼굴도 알지 못하지만 정말 비참한 환경에서 완전히 꿈이라고는 있을 수 없는 그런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 아이들을 하나님은 보십니다. 그 하나님이 그 아이들의 아버지세요.
쓰레기 더미 속에서 희망을 보고 컴패션의 양육을 받으며 자라는 모습.
너무나 어려운 형편에 있어도 하나님이 그 아이를 크리스찬 리더로 길러낼 수 있겠다.
컴패션에 입양된 아이들은 표정이 다르죠. 아, 살아났구나. 죽음의 그림자가 있는 도시마다 컴패션이 빛이구나.
그 컴패션 중심 센터가 되어 있는 교회 교회들을 방문하면서 그 아이 하나하나를 위하여 만들어 놓은 그 파일들을 보면서 그렇게 잘 양육할 수 있을까?
재정의 투명성은 물론 특별히 그 센터에 있는 지도자들의 그 모습, 그들의 헌신도, 하나님이 한 사람을 향한 관심은 이룰 것이다.
컴패션은 무엇보다도 그 지역 교회와 연합한다는 것, 정말 가장 효율적인 선교 사역의 패러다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컴패션 선데이를 통해서 얻은 유익이 굉장히 컸습니다. 우리 교우들이 함께 섬기면서 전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이렇게 품게 된 것은 그건 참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.
컴패션을 통해서 교회가 새로 눈을 뜨게 되고 또 선교지 교회와 연결되게 되고 교회를 후원하는 것이 한 지역과 이 아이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게 그 섬김이고 통로인 것 같아서 감사해요.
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것, 특히 어린아이가 지속적으로 복음 안에 제대로 양육을 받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본다는 것은 아, 정말 가슴 떨리는 일이에요.
후원하면서 아이 성장하면서 받은 은혜가 더 큰 것 같아요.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이 아이와 함께 하시고 내가 진짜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고 있구나.
하나님이 나한테 뭐 주신 것들 중에서 조금 이렇게 나눌 수 있으면 그래도 내가 복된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너무 하나님한테 큰 선물을 받는구나.
같이 기도하고 계속 이제 관심을 가지고 또 그런 부분을 놓지 않고 나아감으로써 제 영적인 부분에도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 어린아이들이 넘어지지 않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. 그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